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아웃도어 디자이너 제이드입니다. 여기는 중국이고요. 지금 십오 일째 중국에 제가 체류하면서 직접 텐트 하나하나 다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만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검수도 직접 하고 있고, 그래서 조금 더 완성도 있는 제품, 좋은 제품 만들기 위해서 부처주야 아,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중국 노동절, 뭐 한국도 내일 뭐 노동 근로자의 날이죠. <laughs> 노동은 노동절, 여기 노동절이에요. 어, 굉장히 큰 뭐 삼 대 연휴 중에 하나라서 지금 막 전국이 들썩들썩거리고 막 인터넷도 안 되고 뭐 어디 가서 뭐 살 수도 먹을 수도 없어요. <laughs> 인파가 너무 많아서. 그리고 이제 지금 직원들은 내일부터 이제 휴가를 떠나기 때문에 지금 휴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뭐 지금 캠핑 가는 직원들도 있어서 지금 캠핑 짐도 챙기고 있고 뭐 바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어, 샘플이 급한데 <laughs> 지금 샘플, 샘플실 직원도 제가 이제 붙잡고선 지금 계속 샘플 수정하고 있고요. 방금 전에도 저기 리마스터 바로크하고 엘레강스하고 도킹할 수 있는 도킹 커넥터가 지금 샘플이 지금 두 번째 샘플이 나왔어요. 이게 이제 한 번 만들고 버릴 때도 있지만 아예 안 맞으면 버려야 되고, 뭐 맞으면 디테, 조금씩 수정한다 그러면 이제 작은 것도 수정한다 그러면 뜯어서 붙이고, 뭐 하다가 안 되면 다시 붙이고. 지금 터널 커넥터는 사실 새로 만들고 있어요. 왜 새로 만드는지도 아유 있는 그대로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드릴 거고, 지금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 두 가지예요. 베이직 플라이, 그 다음에 엘레강스 도킹 커넥터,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지금 이 베이직 플라이는 그냥 여러분 딱 보이시죠? 괜찮죠? 지금 티피유 안 보이죠? 티피유가 안 보일 거예요. 티피유는 지금 이 위에 제가 가장 넣어드릴 수 있는 만큼의 크게 최적화시켜서 넣어놨어요. 넣어놨고, 여러분들이 옆문, 뭐 이게 우여곡절 끝에 만들어진 옆문도 여러분들이 다 사용할 수 있게끔 플라이를, 베이직 플라이를 제가 만들었고, 그 다음에 옆에 부분도 원단 아끼지 않고 다 내려가지고 딴 다음에 이렇게 입체적으로 아치형, 우리 이쁜 아치형 바로크의 그 아이덴티티를 나, 나타낼 수 있는 요 아치 모양도 다 살렸고요. 어, 다 살렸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캐노피 모드로, 캐노피 모드로 해서 이렇게 메쉬까지 해놓고 한번 앉아봤어요. 안에는 너무 이뻐요. 뭐 말해 뭐합니까? 너무 이뻐요. 그래서 지금 사실 얘를 급조해서 세우느라고 약간, 그죠? 못 당겨가지고 저기 했는데, 지금 급조해서 <laughs> 공간이 좁아가지고 여기 오늘 막 일본 제품들, 뭐 한국 제품들 막 샘플 다 해놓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오늘 정신이 하나도 없었고, 어, 이렇게 해서, 어, 리마스터 바로크는 전부 다 끝났습니다. 완벽하게 지금, 뭐 완벽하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그래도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 제가 원래 오늘 귀국하는 날이에요. 근데 귀국을 못하고 지금 연장을 하면서, 어, 바로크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부터 재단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뭐 조그만 흠이라든지 원단에 좀 결함이 있는 것까지도 지금 제가 말씀드려 가면서 걸러내고 있고, 그래서 뭐 가격이 조금 올라가더라도 원단을 버릴 거면 과감하게 버리고 괜히 아껴서 넣지 말자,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 분량 여러분 진짜 보세요. <laughs> 요 정도, 요 정도도, 예, 요 정도도 지금 잡아서 거르고 있습니다.
음. 아유.
어, 조그만 흠이라도 있으면 지금 걸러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베이직 플라이는 세 번 만들었어요. 이번에 여기 와서 세 번 만들었고, 제가 삼월 달에 두 번 만들었습니다. 한 대여섯 번 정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대여섯 개의 플라이를 버린 거죠. 이게 지금 마지막 버전이에요. 그 당시에는 저희가 좀 하면서 비용 산정을 하면서 조금 여유가 있어서 어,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선물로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했는데, 뭐 우여곡절 끝에 뭐 되니 안 되니 말도 많았고, 티피유를 빼니 안 빼니 투표도 하고, 결국에는 그냥 하나도 다운그레이드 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뺀 게 없어요. 모두 다 추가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베이직 플라이를 걸기 위해서 텐트 본체에도 별도의 고리까지 다 달아놨고요. 여러분들 쓰시는데 불편함 없으시도록, 그 다음에 오래 쓰실 수 있도록, 쾌적하게 쓰실 수 있도록 베이직 플라이 완성도까지 다 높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삼만 원씩 보태주신 후원금 보태서 만들었어요. 혹시나 후원금 <laughs> 입금 안 해주신 분 좋은 마음으로 어, 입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티피유는 양쪽에 다 있어요. 양쪽에 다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뭐 보여드릴까요? 아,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지금 안에는 이게 그만큼 이격이 많이 된 거예요. 안 당겼어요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만약에 저희가 저 고리를, 이 고리를 잡아서 당겨서 각을 잡아주면 요 메쉬까지 싹 펴지겠죠. 근데 지금 기본팩 네 개로 자립을 시켜놓고 맨 뒤에만 하나, 너무 저희가 주름이 지니까 맨 뒤에 하나는 했어요. 하나는 당겨줬어요. 하나는, 하나는 당겨주고, 근데 앞쪽에는 안 당겼어요. 그래도 뭐 이 정도 각이면, 그죠? 그래서 캐노피 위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양쪽에 티피유 두 개를 해서 여러분들이 겨울에도 베이직 플라이를 사용하실 때 안쪽에서 답답하지 않게 천정을 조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양옆에 두 군데, 저 반대편에 두 군데 해서 총 네 군데, 그 다음에 앞 뒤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만큼 기본 한 개는 전면 티피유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쪽 뒤쪽에는 전부 다 도킹 오픈 지퍼가 달려 있어서 여러분들 티피유를 원하는 곳에 부착하실 수 있고요. 추가 구매하신 분들은 양쪽에 티피유를 부착을 하시고, 그렇죠, 가운데로 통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셨던 그 옆문의 기능을 다 수행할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굉장히 좀 뽀샤시하고 이쁘죠? 뽀얗죠? 실제로 보면 정말 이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캠핑장 가시면은 굉장히 유니크하게 그냥 이 텐트 자체만으로도 그냥 감성 감성 할 수 있어요. 뭐 여기다 뭘 꾸미고 꽃을 달고 리본 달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 자체가 감성이에요.
예, 클래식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바로크. 자, 예술의 그 정점에 왔다. <laughs> 그래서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다 바꿨고요. 여기는 뭐 제가 소개를 올려드렸지만 밑으로도 저희가 텐트를 당, 그러니까 만약에 이 친구가 내가 하지 말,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 얘를 당겼어야지. 자, 이 친구를 당겨주면 안에 주름이 펴지는 거고요. 이 친구를 당겨주면 플라이가 펴지는 건데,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걸 같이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선택권을 줄 수 있게끔 두 개로 나눠 놨고요. 나눠 놨고요. 이렇게 벨크로를 달아서 이렇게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뭐 르네상스가 됐던 바로크가 됐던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만 가지면 사계절 못할 캠핑이 없으시다. 그 다음에 뭐 비가 온다, 뭐 날씨가 안 좋다 그러면 이제 풀 플라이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이제 넘어가 볼까요? 우리 바로크에서 이제 엘레강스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앞시대로 다 왔어요. 자, 엘레강스 쉘터는 삼 점 육 미터, 약 삼 점 육 미터, 삼 미터, 삼 점 이 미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휴양림 데크에도 올라갈 수 있는 캔버스 쉘터예요. 캔버스 쉘터인데 이 캔버스 쉘터만 쓰면 사실 부족할 때가 있어요. 여름에는 조금 더, 아, 좀 답답할 수도 있다. 음, 그래서 엘레강스 쉘터는 메쉬 쉘터와 캔버스 쉘터 두 동이 들어 있습니다. 두 동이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비커버라는, 어, 풀 플라이로 연결을 해서 자, 겨울에 장박을 하실 수 있거나, 예, 두 동을 한꺼번에 연결해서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각각 독립적으로 메쉬 쉘터와 캔버스 쉘터를 나눠서 쓰실 수도 있는데, 하나 아쉬웠던 점이 도킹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캔버스와 메쉬는 도킹할 방법이 없죠. 도킹하려면 비커버를 써야 되고요. 그런데 이거를 쉽게 도킹을 한다라고 할 거면 지금처럼 이렇게 나일론 쉘터를 만들면 됩니다. 저희가 이렇게 나일론 쉘터를 만들었어요. 엘레강스 캔버스 쉘터와 똑같은 디자인이지만 약간 다릅니다. 일단 재질이 달라요. <laughs> 재질이 이 친구는, 어, 나일론으로 돼 있어서 캔버스 쉘터 같은 경우에는 비 오는 날 풀 플라이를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그죠? 단독으로 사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죠. 왜? 어, 그죠? 뚜껑이 열려 있으니까. 하지만 이 친구는 비 오는 날, 그렇죠. 단독 사용으로, 그러니까 풀 플라이, 얘는 하프 커버를 써야 돼요. 하프 플라이 쓰는 조건으로 단독 사용이 가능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나일론 쉘터입니다. 굉장히 이쁘고 튼튼해요. 어, 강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바람에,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스트레스 없이 가볍게, 제가 아까 이거 우리 직원이 설치하는데 딱 삼 분 걸리더라고요. 여러분들 편리하게 빠르게 설치와 해체를 하실 수 있는, 그 다음에 관리가 편하고, 예, 어디 뭐, 뭐 없습니다. 자, 지금 바닥은 아직 안 붙여 있는데요. 바닥도 포함이 될 거예요. 바닥도 여러분들 텐트처럼 쓰시라고 버클형으로 고정했습니다. 엘레강스 쉘터는 오링에 돼 있어서 고정하는 방식이 달라요. 그냥 거치식인데, 엘레강스 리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버클로 달아버리는 고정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접으셔서 그냥 텐트처럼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빠르고 편하게. 엘레강스 캔버스와 동일한 구조이기 때문에 도킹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도킹해서 두 동을 하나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그런데 지금 저게 이제 두 번째 샘플인데 지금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렇죠. 오차가 좀 있어서 이 부분에 오차, 이게 사실은 첫 번째 만들었는데 너무 안 이뻐서 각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잘랐어요. 이만큼을. <laughs> 잘랐더니 완전히 바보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어, 자를 수는 있는데 붙일 수는 없다. 그래서 지금 다시 만들고 있다. 요 정도 공간, 여기 다 막힐 거예요. 바닥도 싹 막힙니다. 바람이 들어오는 곳은 일도 없게끔, 벌레가 들어오는 곳은 일도 없게끔 다 막힐 거예요. 메쉬 쉘터에서는 사실 그 메쉬의 그 힘 때문에 이 포켓을 달아드리기가 좀 애매했는데, 지금은 저희가 이렇게 메쉬 포켓도 달아드렸어요. 두 개를 달아드렸고요. 상부에 네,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천장은 이렇게 열리죠. 열려서 여러분들이 어, 사용하실 수도 있고, 천정에는 하프 커버가 있어서 티피유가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비가 오는 날도 천정을 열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다. 환기와 그렇죠, 조망을 동시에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엘레강스 리마스터까지 저희들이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저희가 패턴 도면 지금 다시 나오고 있어요. 어, 다시 나오고 있어요. 제가 도면 지금, 어, 지금 드드득 소리 나는 거 보니까 지금 저희 도면 다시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도면 나오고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마무리 지어서 하면 되니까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엘레강스 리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티피유가 그죠? 본체에 달려 있어요. 어, 여러분들 캔버스 쓰실 때는 어, 티피유가 full ply, full cover에 달려 있거든요. 그죠? 근데 이 친구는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캔버스 쉘터 풀 커버와 그 다음에 요 리마스터만 두 동을 가지고도 겨울에 장박을 하실 수가 있다. 자, 비 오는 게 좀 궁금하실 거예요. 비 오면. 그러니까 지금 이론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비가 내려오면 여기 레인 커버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비가 웬만하면 안 들어올 거예요. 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게 간혹가다 뒤집어져서 이 틈으로 들어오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그건 사실 저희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쪽이 이제 요쪽이 누수가 될 수 있는, 지퍼로 들어올 수 있는 포인트인데, 들어오면 여기를 타고 이렇게 흘러서 그죠? 이쪽으로 흘러내리게끔, 이렇게 되면 일로 밖으로 흘러내리게끔 안에는 이렇게 플랩이 막혀져 있습니다. 막혀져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친구는 누수의 가능성은 있다. 도킹 되는 부분들이 어쩔 수 없이 좀 누수가 있을 수는 있는데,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지금 이제 많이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조금 지켜봐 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렇죠. 저기를 막아야 돼요. 지금 막아야 되는데도 열려버렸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 다 됐고요. 엘레강스 쉘터는 A예요.
르네상스 쉘터는 B예요. 그 다음에 바로크는 뭐 C예요. 그럼 이제 세 가지 조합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각각의 지퍼와 지퍼를 만났을 때 조합이 A와 A, 엘레강스와 엘레강스, 르네상스와 르네상스, 그 다음에 바로크와 뭐 바로크. 근데 사실 바로크와 바로크는 안 되는 게 길이 자체가 너무 길어지니까 바로크와 바로크는 안 나오죠. 경우의 수를 따지면 엘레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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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네상스, 엘레강스, 바로크, 르네상스, 바로크, 되게 많은 경우의 수가 있어요. 그러면 A, B, C로 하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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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C, 그죠? 그 다음에 뭐 R, 어, B, B, A, A 했죠. 그럼 이런 조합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바로크에다가 르네상스를 붙이려면 르네상스와 바로크의 커넥터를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엘레강스와 바로크를 붙이려면 엘레강스와 바로크의 커넥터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비효율적이에요. 왜? 이미 지금 르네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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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레강스, 엘레강스, 엘레강스 커넥터가 만들어져 있는 상황에서 각각의 제품 조합수대로 또 다시 만든다는 건 비효율적이니까 차라리 이 친구를 엘레강스 기준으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아예. 왜냐하면 엘레강스, 르네상스가 르네상스, 엘레강스, 엘레강스, 엘레강스 조합이에요, 지금. 왜냐하면 르네상스, 르네상스는 거의 없어요. 그죠? 그러면 르네상스, 엘레강스, 엘레강스, 엘레강스면 엘레강스, 엘레강스, A, A의 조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를 C인데 입구 쪽은 C를 만들어주고 다른 반대편은 입구를 A로 만들어주면 모든 커넥터와 다 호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커넥터, 커넥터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르네상스와 엘레강스 커넥터 입구, 그 다음에 바로크의 엘레강스 입구와 맞물려 주게끔 만들어주면 결국에는 이거 하나만 만들면 르네상스, 엘레강스는 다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조합의 커넥터를 이용하시는 거예요. 결론은 엘레강스 입구에만 맞춰주면, 맞춰주면 우리는 어차피 그 리마스터 엘레강스 있으신 분들은 커넥터가 있잖아요. 그죠? 있으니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르네상스 엘레강스 커넥터가 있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활용을 하면 해야 된다. 그러면 이 각각의 조합들을 경우의 수를 조합을 해봤을 때 가장 많은 게, 가장 많은 조합이 사실 엘레강스, 엘레강스예요. 엘레강스를 가지고 있고 바로크를 가지고 있는 분들, 르네상스를 가지고 있고 바로크를 가지고 있는 분들, 아니면 엘레강스를 갖고 있고 르네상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 이 분들의 조합을 따지고 보면 뭐가 가장 많냐라고 생각했을 때 엘레강스가 제일 많아요, 경우의 수는. 그래서 일단 엘레강스 기준으로 맞춰주고 그 중간에 있는 커넥터를 이용하시면 된다. 그럼 문제는 로코포트는 포트가 있고 포, 뭐 있고 터널 커넥터가 하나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도킹 커넥터가 하나가 들어가는데 얘는 엘레강스의 도킹 커넥터와 바로크의 도킹 커넥터를 물려주는 과-, 그런 방식이에요. 엘레강스, 르네상스 이 도킹 커넥터의 그 엘레강스 입구 부분을 바로크 도킹 커넥터 입구 부분, 그러니까 도킹 커넥터와 도킹 커넥터가 만나는 거예요. 즉 즉 로크포트 커넥터와 커넥터를 연결해주는, 그러면 그 중간에 뭐가 필요하다? 레인 커버가 있어야 된다. 지퍼는 그렇죠. 거기는 누수가 생길 수밖에 없다. 이제 이해 가시죠? 로크포트가 있고 로크포트가 있고 중간에 도킹 커넥터를 하나만 넣으면 비가 셀 일이 별로 없는데, 로크포트하고 터널 커넥터, 터널 커넥터를 놓고 터널 커넥터, 터널 커넥터를 물려주면 이 중간에 지퍼는 보호를 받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거기도 비가 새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커널, 이 친구도 커넥터와 커넥터를 물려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중간에는 오픈이 돼 있다. 비 오는 날 쓰지 말든가 아니면 별도의 레인 커버를 만들어야 된다. 여기까지입니다. 일단은 바로크는 다 끝났어요. 바로크는 다 끝났고 이제 재단 올라갔습니다. 올라갔고 그 다음에 르네상스는 지금 계속 생산하고 있어요. 생산하고 있고 또 사고 쳐놓은 것도 오늘 또 잡아가지고 또 다 다시 작업하고 있고. <laughs> 야, 나 이렇게 오랫동안 집을 떠나본 적이 없는데, 한 번도 이렇게 오랫동안 백장미님하고 떨어져 있어 본 적이 없는데, 아우. 일단은 큰 문제 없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안심하시고요. 어, 근데 너무 잘 만들었어. 진짜 소스케님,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어우, 르네상스도 끝나. 르네상스가 정말 설치가 빠르고, 이게 지금 백팔십이에요. 백팔십. 기가 막히죠? 아휴, 끝났다 이제 작업. 이 친구는 이제 재단 들어갔으니까 공장에서는 십 일까지 출고하는데 문제 없다고 하는데 솔직히 전 안 믿거든요. 나와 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돌아가는 티켓을 예약은 안 했어요. 돌아가는 티켓 예약을 안 했고, 일단은 제가 생산하는 거 끝까지 거의 한번 보려고 합니다. 보려고 하고 또 그렇게 책임지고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쁘게 봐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을 빨리 찍어야 예약을 받는데 추가로 지금 사진을 못 찍고 있어서 <laughs> 그냥 여기서 찍은 사진을 가지고 예약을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들 다 올려놓고 하는 거니까 좀 봐주시고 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이상 아웃도어 디자이너 제이드 in China. <laughs>